When you feel the world is over, when you say you're feeling lonely,
한범덕 청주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if you ever need a shoulder, you know where to
최충진 청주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충북도당 대의원대회를 개최하기 위한 충북도당 상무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all the city lights. Breathe me in, go on and take your bite.
충북도당위원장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위원장으로 이장섭 당원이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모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면을 보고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민주당은 민생에 무한 책임을 지는 집권 여당으로서 당원 여러분과 함께 좀 더 민생을 살피고 국민 여러분과 긴밀하게 소통해야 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위원장으로서 국민과 충북도민을 향한 맨 앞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민심을 더 잘 반영할 수 있도록 당의 혁신과 화합을 통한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각 지역위원회가 지역 주민의 다양한 의견과 요구를 수용하고 정책 대안을 만드는 대민 소통 창구의 중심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한 시스템 공천으로 도민의 눈높이에 맞는 훌륭한 공직 후보자를 발굴하고 키워내겠습니다. 또한 새롭게 선출될 차기 당 지도부와 함께 흔들림 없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민주당이 유능한 집권 정당, 내실 있는 정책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이, 청년과 노년이, 대기업과 중소기업, 소상공인이 함께 상생하는 길, 대한민국이, 충청북도가 함께 잘 사는 상생의 길을 만들겠습니다. 그 길에 언제나 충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